티아, 안녕하세요. 티티준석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아비안 카나리아라는 일체형 핸들바 리뷰를 영상 올렸었죠. 그래서 미친 가격과 미친 스펙의 일체형 핸들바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굉장히 가벼웠던 일체형 핸들바였어요. 그 영상에서 제가 비교군으로 파스포츠 일체형 핸들바도 있고, 뭐 다리모, THM, 제가 광고를 주로 많이 받는 수딩스포츠에서 수입하는 오지에브킨 일체형 핸들바도 있다고 제가 비교 영상을 올렸었는데, 그 영상을 보고 수딩스포츠에서 연락 준 게 아니고 오지에브킨 본사에서 저한테 인스타 DM이 왔어요. 아비안 걔네 거는 자기네들이 테스트하는 그 테스트를 하면 부러질 거다. 우리 거는 16kg 하중으로 64cm 높이에서도 떨어졌을 때 안 뽀개지는 굉장히 튼튼한 핸들바니까 우리 거 제품 한번 리뷰해달라, 테스트해달라.
Then rise the product at a height of 62 product.
이렇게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뭐 핸들바 하나만 받자고 이런 유료 광고를 올리는 거는 저한테 사실 뭐 그렇게 득이 되진 않거든요. 일체형 핸들바도 핸들바 교체하는 고민도 꽤나, 꽤나 크고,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테스트하고 뭐 리뷰 뭐 이런 거 올려야 되니까 좀 약간 부담감이 있단 말이죠. 재밌잖아요. 같은 중국 브랜드들끼리 니께 내께 더 좋네 마네 약간 그런 것도 약간 재밌고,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수락을 했습니다. 일단 제 자전거에는 아비안 카나리아가 장착이 돼 있으니까 또 교체하기 좀 그렇고, 또 차이점이 그 아비안 카나리아는 OD2 걔들이 커스텀 주문이 돼요. 오지에브킨 터보 X 얘는 OD2가 주문되진 않아요. 그리고 대신에 이제 전용 어댑터들, 뭐 스페셜라이즈 SL7, 8, 트랙 마던, 피나렐로, 콜라고 전용 어댑터들은 추가 구매가 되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36부터 작은 사이즈도 나오죠. 42까지 나오고 스템도 80부터 110까지 나와서 무게가 좀 더 무겁긴 하지만 디자인은 굉장히 이쪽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차근차근 언박싱 영상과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. 키커바이크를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스프린트를 좀 쳐보고 느낌이 어떤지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박스를 받으면 이렇게 돼 있고요. 국내 수입사인 수딩스포츠에서 소비자 가격 28만 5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박스를 까면 이렇게 일체형 핸들바와 각종 부속품들, 마운트까지 포장이 굉장히 깔끔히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BK 자전거에서 가격 할인을 했잖아요. 그걸 보고 수딩 사장님도 이제 새로 런칭하시는 전동 펌프를 같이 주는 이벤트를 하시겠다고 했습니다. 외관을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고요. 디자인이 확실히 이쁘죠? 터보 X 이렇게 돼 있고 외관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. 지난번 소개시켜드린 아비아 카나리는 좀 단조로운 느낌이었는데 얘는 확실히 그 안에 부분, 저 터보X 있는 카본 물결 무늬 부분이 디자인이 독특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대 단점으로 볼트가 별 볼트더라고요. 이제 이게 너무 좀 단점이다. 오지에브킨 쪽에 얘기해서 저 별 볼트는 무조건 다 육각 렌치로 바꾸라고 얘기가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수딩 사장님한테 좀 피드백을 드렸고, 그 부분 말고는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전에 아비안 그게 너무 가벼운 핸들바고 일체형 핸들바 중에서 300g 초반대면 그래도 굉장히 가볍거든요. 그 외 부속품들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, 전용 스페이서도 필요한 경우에 주문하시면 되고, 전동 펌프 증정하는 이벤트 진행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나름 가성비 있게 잘 주문하실 수 있겠죠. 전동 펌프도 거의 한 10만원 하잖아요, 소비자 가격이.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파격적인 할인 이벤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 시측 무게를 한번 재봐야겠죠. 400에 100mm짜리 제품이고 얘를 시측했을 때는 338g이 나왔네요. 제품마다 뽑기운이 있는 점을 양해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키커바이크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이거 설치는 제 지인이 도와줬고요. 스템 캡은 약간 구조상 때문에 못 달았는데 장착하면 약간 이런 모습이 됩니다. 다음으로는 로라에 물려보고 한번 스프린트를 쳐보면서 낭창거리는 느낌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죠. 한 20분 정도 몸을 풀고 슬슬 스프린트를 준비하는 저의 모습이고요. 먼저 top을 잡고 한번 스프린트를 쳐봤습니다. 힘을 받아주는 느낌이 과연 어떤 느낌일지 최대한 좀 느껴보려고 하면서 이를 악물고 한 900W대까지 한번 쳐봤죠. 900W대를 오래 쳤어야 되는데 다리 상태가 좋지 못해서 한 700, 800W대로 마무리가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테스트 결과로는 낭창거리는 느낌은 잘 모르겠고, 그렇다고 힘을 엄청 잘 받아주는 느낌이냐, 강성이 확실히 더 느껴지냐 라고 한다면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충분히 휴식을 취해 준 다음에 다시 스프린트 준비하고, 이번엔 드랍을 잡고 한번 스프린트를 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슬슬 올려가면서 드랍을 잡고 다시 한번 스프린트 때려 700, 800W, 한 900W까지는 못 가고 한 850, 7, 800 정도로 스프린트를 치면서 드랍을 잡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모습입니다. 테스트 결과 느낌은 마지막 테스트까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말씀드릴게요. top을 잡고 테스트했을 때 첫 번째가 너무 좀 짧았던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했어요. top을 잡고 스프린트 준비를 이제 3, 400을 예열을 하다가 이제 슬슬 스프린트를 한번 때려봐야죠. 이제 400, 600, 900, 900까지 땡기면서 이제 스프린트 이번에는 한번 진짜 좀 세게 한번 때려보자. 8, 900와트 때리려고 하는데 경사도가 낮아지면 700까지 떨어지고 최대한 존버를 해보면서 마지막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여러 번 테스트해본 결과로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힘받는 느낌, 강성 차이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렇게 차이가 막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. 이게 필드에서 타면 결과나 느낌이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에는 실내에서 댄싱을 쳐도 충분히 핸들바에 힘받는 느낌이 나긴 나거든요.
그래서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오지에브킨 유료 광고로 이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강성이 굉장히 강한 느낌을 잘 받아주는 느낌을 느낀다고 거짓 리뷰를 할 수는 없잖아요. 저는 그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 이 오지에브킨 핸들바가 가격과 디자인과 여러가지 종합적인 면을 봤을 때는 정말 괜찮은 핸들바라는 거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다른 메이저 브랜드 일체형 핸들바를 살려면 120만원, 130만원 줘야 되는데, 그리고 다른 중국 브랜드 업체 일체형 핸들바도 요새 거의 5, 60만원 넘어가는 이 상황에서 소비자 가격 28만원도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고, 전동 펌프를 주는 이벤트까지 하는 수딩스포츠도 굉장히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OD2 사이즈 커스텀은 따로 주문이 안 되지만 그래도 요새 36 사이즈, 36, 38 사이즈, 작은 사이즈 주문이 되는 일체형 핸들바도 굉장히 드물거든요. 그런 면에서 이런 가격 경쟁력 있는 핸들바가 잘 많이 팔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네요. 그럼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